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팔십삼 페이지입니다. 구약성경 팔십삼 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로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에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아멘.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아멘. 예, 오늘은 다시는 모세의 믿음에서 잠시 동안 주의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덴젤 워싱턴이라는 미국 유명한 배우인데 어, 반에서 꼴찌하고 공부를 잘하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크게 낙심하고 어, 직장 취업도 잘 안 돼가지고 어머니가 이제 미용실을 하는데 낙심 가운데 있을 때 미용실에 온 손님이 이 덴젤 워싱턴을 보고 너가 세계적인 인물이 될 것이다, 그런 말 해줬다고 합니다. 지금 학교에서는 성적이 안 돼서 자퇴를 했는데 그 낙심 가운데 있는데 그분이 한 말을 항상 마음에 품고 소망과 희망을 가지고 살았는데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고 지금 세계에서 아주 유명한 배우가 되고 많은 사람한테 동기를 부여하는 연설가로 유명한 이름을 떨치게 되었습니다. 실패 도감이라는 책에 보면 천 번 이상 거절당한 후에 성공한 커넬 샌더스에 나옵니다. 케이에프씨라고 치킨, 유명한 치킨 대리점인데 이분은 여러 가지로 실패하고 좌절했는데 또한 자신이 이제 닭 튀기는 전문, 닭 튀기는 것을 연구하다가 천 번 거절을 당하고 성공했다고 합니다.
에디슨은 이천 번을 실패를 해서 전구를 만들었습니다. 그가 말한 것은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불이 들어오지 않는 이천 개의 원인을 발견했을 뿐이다. 사람은 이처럼 누구나 다 실패를 하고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유명한 존 맥스웰 목사님은 실패를 딛고 전진하라 책에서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실패를 친구로 만드십시오. 실패를 딛고 일어서십시오. 누구나 실패합니다. 실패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실패를 통해서 우리는 교훈을 배우고 앞으로 전진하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오면 모세가 젊을 때 실패하였습니다. 자신의 민족인 히브리 족속들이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모습을 보고 모세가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나의 족속이 왜 노예 생활을 하면서 이토록 고통을 당해야 되는가? 그런데 어떤 나이 많은 히브리 노예가 이집트 군병에게 심하게 구타당하는 모습을 보고 너무 화가 나서 이집트, 이집트 군인을 쳐서 죽입니다. 이 사건이 바로에게까지 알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급하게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고 이제 사십 년이 흐르고 팔십 세가 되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힘으로 히브리 민족을 구원하려고 젊을 때 혈기왕성하여 도전했지만 실패했습니다. 바로가 자기를 죽일까 싶어서 미디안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바-, 모세는 실패자의 인생을 살아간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 후-, 숨어서 바로가 자기를 죽이려는 것을 피해서 광야에 숨어서 살았습니다. 팔십 세 나이 많아 이제 자기 스스로 무엇을 할 수 없을 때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를 부르신 것입니다. 모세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노쇠한 가운데 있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떨기나무가 타지 않는 기이한 현상을 보고 모세가 떨기나무 가까이에 나아갔을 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사실 모세가 지금 떨기나무 같은 입장입니다. 팔십 세가 되어서 예전에 절, 혈기왕성한 사십 대에 히브리 민족을 구원하겠다 하다가 도망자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팔십 세에 이르게 되었을 때 떨기나무 같은 인생에 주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가장 먼저 하신 말은 네 신을 벗어라. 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이 신을 벗어라 이 말은 너의 과거의 이전 삶을 다 새롭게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살아라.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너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다. 하나님이 그곳에 불 가운데 임하셨기 때문에 모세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죄악 가운데 살았던 부끄러운 모습을 벗어버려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먼저 내 신을 벗어라. 과거의 삶을 이제 벗어버려라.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하나님께서 낙심하고 좌절한 실패자 모세를 들어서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세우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과거의 실패를 다 잊어버려야 됩니다. 신발을 벗듯이 과거의 그 아픔과 슬픔을 다 잊어버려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죄와 허물 속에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설 때는 우리의 죄악된 모습을, 과거의 부끄러운 모습을 벗고 하나님 앞에 성결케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미가엘 천사장이 나타났을 때 여호수아서 오 장 십오 절에 보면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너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나님의 사자, 특별히 하나님 임재 가운데 섰을 때 우리는 과거의 옛삶을 청산하고 새로운 각오로 주 앞에 성결케 되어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기 십구 장에 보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반드시 백성이 성결케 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시내산 쪽으로 또한 성막 쪽으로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신을 성결케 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외심, 순종으로 이제는 새로운 삶을 살라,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는 하나님이 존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는 하나님이 경멸히 여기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천이십오 년 정말 새로운 한 해의 놀라운 축복을 받으려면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지난날의 옛삶을 다 벗어버려야 될 줄 믿습니다. 신발을 벗듯이, 옛날의 신을 벗듯이 우리는 지난날의 옛삶을 다 청산하고 하나님 앞에서 이천이십오 년은 새롭게 되도록 결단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난날에는 후회하고 실패한 것이 많았다 하지만 이번에는 그 아들 예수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내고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결단하는 한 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의 피를 의지해서 날마다 우리의 지난달 옛신을 벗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낙심하고 좌절한 모세에게 네 신을 벗어라, 과거는 잊어버려라, 이제 새롭게 시작하자 하나님 말씀하신 후에 모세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로 기적을 일으켰습니다. 모세는 그때 지팡이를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지팡이를 던지라 하니 이 지팡이가 뱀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나이가 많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입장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가 가지고 있는 지팡이를 사용해서 모세에게 말씀했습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는 모습을 보고 모세가 깜짝 놀랐습니다. 또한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모세에게 너 손을 가슴 속에 넣어보아라. 그리고 손을 빼보니까 손에 문둥병이 생겼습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고 손이 문둥병이 생기는 모습을 보고 모세는 깜짝 놀랐습니다. 나를 부르신 하나님, 실패자인 나를 부르신 하나님은 전능한 분이시구나 깨닫게 되고 용기와 힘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기드온이 어떻게 장군이 되었습니까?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하늘에서 불로써 제물 위에 응답하고 놀라운 표적과 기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랬더니 기드온이 아, 우리 하나님은 정말 능력이 많으신 분이구나 깨닫고 용기를 가져 삼백 명을 이끌고 전쟁에 나간 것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사 절에 나 여호와에게 불가능한 일이 있겠느냐. 이천이십오 년이 새로워지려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실패자 모세가 어떻게 용기를 냈습니까? 지팡이가 뱀이 되는 기적을 보고 손에 문둥병이 생겼다가 사라지는 기적을 보고 하나님이 전능함을 체험한 것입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섬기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홍해바다 갈라지는 기적을 베풀어 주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우리도 전능한 하나님을 늘 바라봐야 될 줄 믿습니다. 전능한 하나님은 우주를 창조하시고 불가능함이 없는 위대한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안 된다 못한다 해도 하나님 하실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이 어떤 마음을 가졌습니까? 전능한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가나안 땅의 거인 족속 네피림 후손과 싸워 이길 수 있다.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우리는 여호수아 갈렙처럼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이천이십오 년에 힘차게 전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모세가 실패자였지만 전능한 하나님을 경험하고 난 뒤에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위대한 구원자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을 물리쳤습니까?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 전쟁에 능한 여호와라. 여호와 하나님, 전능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골리앗 앞에서도 담대할 수가 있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에 여호와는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용기를 가질 수 있었습니까? 전능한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천이십오 년에 어떻게 용기를 가지고 힘차게 전진하는 한 해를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을 때 우리는 용기를 가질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안 된다, 못한다, 망한다 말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이것은 먹이요 밥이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음이라. 주의 전능하심을 믿고 이천이십오 년 힘차게 살아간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옥에서 종노릇 하는 요셉을 국무총리로 만드신 하나님, 페르시아 유대인 학살을 막은 하나님, 하늘에서 불을 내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그 하나님께서 지금도 기도와 찬양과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깨닫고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늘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마음으로 품고 상상하고 생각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우리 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내게 능력 주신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전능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이천이십오 년에 용기를 가지고 모세처럼 힘차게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모세가 어떻게 실패자였지만 용기를 가지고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변화될 수 있었습니까? 불꽃 가운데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변화되었습니다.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성경에 보면 여호와는 불이시다, 소멸하는 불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또 불로 묘사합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다, 성경 그렇게 표현하는데 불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하셨다. 이 말은 불같은 성령 하나님께서, 불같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모세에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겁쟁이였습니다. 하지만 여호와의 영, 하나님의 영, 불처럼 임하는 하나님의 영이 모세에게 임하니까 겁쟁이가 바뀌어서 실패자가 바뀌어서 구원자가 된 것입니다. 베드로가 어쨌습니까? 세 번이나 주님을 모른다고 부인했지만 오순절 성령 하나님이 임하시니까 겁쟁이가 삼천 명, 오천 명을 바꾸는 사도 중에 사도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 가운데 늘 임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도 불 가운데 임하시는 여호와의 말씀, 성령 하나님의 불을 받게 해달라고 늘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엘리야가 기도하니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 것처럼 우리도 예배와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 하나님의 불을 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럴 때 이천이십오 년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줄 믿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에 보면 성령 하나님 임하시면 새로운 마음을 주고 너희 안에 새로운 영을 줄 것이다. 내가 너희 육신으로부터 돌과 같이 굳은 마음을 없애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다. 겁쟁이 실패자 모세가 어떻게 바로왕을 찾아가서 내 백성을 내놓아라 선포할 수 있었습니까? 거기는 불 가운데 임하신 여호와의 영이 모세에게 임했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아주 새로운 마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새로운 마음, 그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바로를 찾아간 것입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는 성령 하나님, 이 이천이십오 년에는 불같이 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번개가 나비가 변하듯이 우리의 영혼이 새롭게 변화되는 기적을 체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보면 그는 불과 성령으로 너에게 세례를 주실 것이다. 오순절 마가다락방에 성령 안에 불로 임하신 하나님, 우리에게도 심령의 뜨거움을 주시고 불같은 열정을 주셔서 열심으로 주를 섬김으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실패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승리자로 설 수 있는 귀한 역사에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를 소망합니다. 신랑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열정을 회복하는 성령 충만함 받는 이천이십오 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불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받아 모세가 순종한 것처럼 우리도 성령 하나님의 불을 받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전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승리하는 비결은 우리에게 불같은 성령 하나님의 충만함을 주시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을 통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겁쟁이 모세가 구원자 모세가 된 것처럼 우리의 삶에 놀라운 하나님의 역전하는 역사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바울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했던 사람들인데 불같은 성령 하나님 임하시니까 그가 전도자로 바뀌었습니다. 복음 전하여 자신의 생명까지 내놓는 전도자로 완전히 인생이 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모세는 사십 세에 자신의 백성을 구원하겠다고 혈기왕성하여 나아갔지만 도리어 살인하고 바로가 두려워서 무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숨어 있었습니다. 패배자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 패배자에게 하나님이 찾아왔습니다. 내 신을 벗어라. 과거는 다 잊어버려라. 그리고 전능한 하나님을 보여주었습니다. 지팡이가 뱀이 되고 손이 문둥병이 되고 그 전능한 하나님, 불 가운데 계시는 여호와의 영으로 충만함 받아 모세는 다시금 이스라엘의 구원자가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이천이십오 년 지난날의 모든 실패는 다 잊어버리고 전능한 하나님을 바라보고 성령 하나님의 불을 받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 이천이십오 년 전진하고 승리하는 한 해 되게 해달라고 주의 저 통성으로